이 시간 하나님께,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십팔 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함께 봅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아멘. 아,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오후 예배 때 우리 제직 은퇴 감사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정말 오랫도록 수고하신 우리 임성춘 집사님, 또 윤종학 권사님, 또 은퇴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길 원합니다. 아, 여러분, 시간이 얼마나 금방 가는지 모릅니다. 젊음이 영원할 것 같지만 세월이 참 빠르게 지나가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맡은 일을 모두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는 것이죠. 지금 모세도 자기가 맡은 모든 일을 내려놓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경고와 축복을 마친 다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느보산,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 약속의 땅을 둘러본 후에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어, 말씀에 나오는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어떤 모습이, 어떤 은퇴가 아름다운 은퇴인가, 세 가지 측면에서 같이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모세의 은퇴는 약속과 소망을 바라보는 은퇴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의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되었죠. 그래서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바라본 후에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래서 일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이셨다. 길르앗 온 땅을 보이셨고, 또 삼 절에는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셨고, 그리고 사 절에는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약속의 땅을 계속해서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하나님은 약속의 땅을 보여주셨고 모세의 눈으로 보게 하신 겁니다. 아, 그러면 그 땅을 왜 보게 하셨을까요? 그것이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세가 그 땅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죠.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했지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모압 평지까지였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곳을 바라보도록 하셨습니다. 가나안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었어요. 가나안은 하나님 나라의 안식의 그림자와 같았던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 하나님이 주시는 그 소망을 바라보아야 했던 거예요. 여러분, 직장에서 은퇴를 하게 되면 갑자기 할 일이 사라지면서 기력이 연약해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교회에서도 은퇴를 하면서 내 할 일을 다 했다 하는 식으로 활력을 잃어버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망과 약속을 끝까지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내가 이 땅에서 얼마나 이루는가, 내가 얼마나 대단한 업적을 이루어냈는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은 결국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다. 내가 아니어도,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도 내 후손이 혹은 다른 누군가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게 될 것이다. 이것을 바라보며 끝까지 기다리는 사람이 아름다운 은퇴를 하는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생들이 가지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죽을 때까지 돈을 다 쓰고 가는 사람이 없고, 또 한 가지는 죽을 때까지 기도 제목이 없는 사람이 없다. 끝까지 죽을 때까지 기도 제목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죽을 때까지 우리가 기도해야 할 기도 제목이 있는 겁니다. 은퇴했다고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감당했던 직분에서 물러난다 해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공동체의 힘이 되고 또 은퇴하시는 분들의 신앙이 시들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버팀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두 분께서도 은퇴를 하셨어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모세 은퇴가 어떠했는가? 자신의 사명을 남김없이 감당했던 은퇴자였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민수기 이십 장에 나왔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어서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을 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백성을 떠나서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바위에 대고 말을 하면 그 바위에서 물이 나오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 모세가 너무 화가 난 거예요. 광야 생활을 그렇게 오랫도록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물이 없어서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절머리가 나니까 바위에 말을 한 것이 아니라 바위를 지팡이로 내려친 겁니다. 그래서 바위가 쪼개지면서 물이 나오게 되었고, 결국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이 이야기를 듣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직접적인 이유라고 한다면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모세가 하나님이 맡기신 모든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 더 이상 가나안 땅에 들어갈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모세가 해야 되는 사명이 무엇이었습니까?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어, 믿음을 준비시키는 것이 모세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근데 모세가 이끌었던 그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광야에서 죽은 거예요. 그가 책임졌던 백성들이 광야에 있으니까 지도자로서 그 백성들의 곁을 머무는 것이 모세의 사명이었다라는 겁니다. 어, 한국에 오셔서 선교 사역을 감당했던 선교사님들 중에 이제 한국에 묻히신 분들이 꽤 되잖아요. 이제 양화진 선교사 묘지에 가면 그런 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 중에 천구백오 년에 어 이제 케, 루비 켄드릭이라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어, 텍사스에서 이제 청년의 후원으로 조선 땅을 밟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선교를 위해서 한국어를 배우던 중에 급성 맹장염으로 쓰러져 수술을 받고 결국에는 젊은 나이에 하나님 곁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묘비에는 너무나도 유명한 묘비, 묘비명이 있습니다. 나에게 천 개의 목숨이 있더라도 모두 조선에 바치겠다라는 묘비명이 세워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녀에게는 사랑의 대상, 사역의 대상, 사명의 대상이 조선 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루비 켄드릭 이분의 묘지가 이제 지금 양화진에 있는 것이죠. 모세가 그랬던 겁니다. 모세의 속을 썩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모세의 사명의 대상이었고 사랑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마지막 곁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건강이 약해지거나 기력이 쇠해서 안타까운 마지막을 맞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셨던 사명을 남김없이 후회 없이 모두 감당하며 하나님 곁으로 돌아갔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육 절을 보면 그의 마지막 죽은 후에 그의 흔적조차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만약 모세의 무덤이 있었다면 사람들이 얼마나 숭배했겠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우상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의 여지를 조금도 남기지 않은 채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끗하게 순종하고 하나님 곁으로 떠나갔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은퇴가 아름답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은퇴하면 사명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또 팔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의 마지막 고백이 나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여러분, 믿음을 지키고 또 자신이 달려가야 할 모든 길을 끝까지 달려간 사람의 마지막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거죠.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자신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마지막을 맞이하는 사람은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두 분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욕심을 생각하는 사람은 그 마지막이 깔끔하지 않고 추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두 분, 그리고 모든 영암의 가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에 세 번째로 모세 은퇴는 믿음의 역사를 계승시킨 은퇴였습니다. 모세는 자기의 사명을 다한 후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 리더십을 아름답게 이양했습니다. 자신의 권력욕, 소유욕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때론 우리 주변을 보면 은퇴했는데도 이전에 가지고 있던 권력을 끝까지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일찍이 자신의 후계자를 여호수아로 생각하고 훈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십계명을 받을 때도 여호수아가 함께 동행했었고요. 또 마지막에 이제 안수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는 든든한 리더를 세우게 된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혼자서 모든 일을 할 수 없잖아요. 특히 하나님의 나라는 뛰어난 한 사람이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잘 훈련시키고 적재적소에 사람이 섬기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떠나는 사람들은 늘 뭘 생각해야 되냐면 사람을 세워야 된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인생의 전반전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는 데 주력했다고 한다면 인생의 후반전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사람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퀸시 존스라는 세계적으로 촉망받는 트럼펫 연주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던 도중에 이 현기증을 느껴서 병원으로 갔는데 뇌동맥류라는 희귀병에 걸렸다라는 진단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수술을 해도 이 성공 확률이 일 퍼센트였고 이후에는 자신의 인생과 같았던 트럼펫을 불 수 없을 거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기적적으로 수술은 성공했지만 트럼펫은 불지 못하게 된 거죠. 그래서 육 개월 동안 회복한 후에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고민을 했더니 퀸시 존스가 어, 뛰어난 가수를 영입해서 멋진 노래를 만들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퀸시 존스가 영입한 사람들이 마이클 잭슨 그리고 도나 서머 이런 가수들을 이제 키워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자신이 했던 것보다도 더 위대한 음악적인 업적을 남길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사람을 세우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모세는 자신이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지만 대신 여호수아라는 신실한 일꾼을 세웠습니다. 만약 모세가 여호수아를 훈련시키지 않고 리더십을 제대로 이양하지 않았다면 우왕좌왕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모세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모든 공든탑이 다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현역에 있을 때 너무너무 잘했는데 후임을 잘 세우지 못해서 자신이 힘들게 쌓았던 모든 것이 무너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은퇴하시는 이 두 분들도 사람을 사랑하고 세우는 일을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해왔던 그 일을 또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아내시고 또 없으면은 전도하시고 또 그런 사람들이 봉사하고 사역하면서 또 같이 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도록 사람을 키워내는 일을 하십시오. 꼭 대단한 교육을 하지 않더라도 사랑하고 기도하고 관심을 가지면서 한 사람을 세우는 일을 해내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어, 이 두 분 여러 부분에서 교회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너무나도 수고하셨습니다. 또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과 같은 멋진 안수 집사님, 또 멋진 권사님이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족 안에서 또 영적인 가족인 교회 안에서 믿음의 세대 계승이 잘 이어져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찬란하게 빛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우리가 돌아보게 될 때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지금까지 달려온 것 너무나도 두 분 수고가 많으셨지만 다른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것이 너무나도 큰 인생의 감사 제목이죠. 그냥 나이 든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이런 영광스러운 은퇴식을 맞이한다는 것은 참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다. 마이너스의 인생이 있고 플러스의 인생이 있다고 하죠. 하나님 앞, 하나님 앞에 남길 만한 것이 없이 한 해 두해 흘러가는 인생은 마이너스의 인생이죠. 그러나 제한된 시간이지만 하나님이 주셨음을 알고 하루하루를 보람되게 살다 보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영광의 면류관을 얻는 플러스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바라보는 사람들은 살면 살수록 더 많은 것을 남길 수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 두 분은 하나님 나라의 보화를 쌓아두는 보람된 삶을 사셨습니다. 또 아직 인생에 남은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드시고 사명을 완수하며 또 믿음의 후대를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 두 분이 되고 또 우리 영암의 모든 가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